포토포니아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포니아를 실행하면 이러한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카테고리를 한번 눌러보세요. 첫 번째 거 카테고리 눌러주면은 이 종류별로 장르별로 쭉 나오죠. 그래서 우리는 프레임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에 보면 프레임이 있어요.
프레임, 예, 2번 프레임.
카테고리.
여기 아까
이거 영어를 한글로
프레임을 눌러주면 이렇게 액자가 많이 나와 있죠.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액자를 하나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을 선택하세요. 영어로 나오는데 예, 첫 번째 거 눌러주시면 돼요.
예, choose photo.
그러면 위에 카메라 모양은 사진을 찍다, 아래는 기존 사진 선택이 나옵니다. 먼저 기존 사진 선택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카메라에 있는 사진을 불러오는 거예요.
오케이.
그래서 프레임에 넣어줄 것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상단 위에 OK가 있어요. 확인을 눌러주세요. 확인을 해주면 여기 지금 어디에 보이냐면 이 사진이 여기 왼쪽에 보이는 거예요.
이게 공유고 이게 다운이에요?
여기 왼쪽에 보이죠? 그죠? 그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또 상단에 보면 확인이 있어. 오른쪽 상단에 확인, 별표 옆에 확인을 한번 눌러주세요. 확인. 네. 그래서 이 다운로드 표시 아래로 가는 표시가 있어요. 얘를 눌러서 다운로드 저장이 됐죠. 그리고 카톡으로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톡으로 공유할 때는 그 옆에 공유 되어져 있는 거 있죠. 카톡 공유하는 거. 이 부분을 눌러서 카톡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. 카톡 선택하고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.
내가 그거 눌러봐. 응. 어.
그리고 내가 보내고자 하는 카톡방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카톡방에 이렇게 확인된 게 보입니다. 한번 해보세요.